경회루.
너무 예쁘다. 귀엽네.
저희 밥 먹으러 역전우동 왔어요. 여기 소정이.
안녕하세요.
소정이는 소불고기 먹다. 저희는 남대문에 들렸다가 꽃 보러 창덕궁에 갈 거예요.
머리 왜 이래. 오랜만이에요.
<laughs> 창덕궁 가겠습니다. 예.
세상에.
야, 진짜 언년 아니야. 오늘 쉬는 날이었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에이 참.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쉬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에이씨.
저희는 노선을 틀어서 경복궁으로 가기로 했어요. 경복궁은 내일 휴무래요.
아, <laughs> 벌써 지쳐.
<laughs> 아, 햇빛이 너무 센데?
눈뜨기가 힘들어요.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진짜 너무 좋고 경복궁으로 틀어서 왔기 때문에 저희 표도 끊었어요. 급하게. <laughs> 안 보여. <laughs>
팔이 너무 짧나 봐. 부끄러워.
바람이 눈썹을 안 그려가지고 <laughs>
눈썹 그려줘야 된다니까?
이렇게 날릴 걸 생각해서 소정이는 이렇게 하면 없어. 어, 있네?
꺼든요?
<laughs> 어, 있네.
꺼든요?
<laughs>
카메라 쟁취야. 요들은 뭐야 여기? 약간 좀 관광객 같은데?
야, 우리 관광객 맞잖아.
이거. 그러면 전. 야, 다시 서봐, 다시 서봐, 일로 와봐.
경회루. 너무 예쁘다. 귀엽네.
괜히 칭찬 한번 받으니까 또 가까이 찍으려고
제가 사진 잘 찍었다고 칭찬 한번 해줬더니 지금 우쭐해져가지고.
또 어깨가 앞머리 까고 어떡할 거야 이거 지금 앞머리.
몰라, 포기했어.
지금 몇 시지?
5시.
와, 시간 빨리 가네 오늘.
한 게 없는데.
그거 한 것도 없어. 어머, 산책.
나무일 것 같은데. 지금 뭐하니 쓰지 않은 것 같아.
여기 신기해. 근데 나 처음 와봐.
여기가 더 신기한 것 같아.
처음 와봐.
<laughs> 뭐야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신기해. 여기 <laughs> 마음에 드는데?
우리 언니 좋아하겠네.
근데 엄청 짜리몽땅하게 나온다. 빨리빨리 준비하란 말이야. <laughs> 저희 술 먹으러 갑니다. 아, 술 먹으러? 술 먹으러지. 술 먹으러, 밥 먹으러, 맛있는 거 먹으러.
맛있는 거 먹으러? 아, 예. 야, 연파로 찍어야지. 나 연파랑 다 찍었는데?
뭐야, 구려.
섹시한데? 내가 카드 돼, 여기?
가자. 아.
오늘 사진 별로지 않아?
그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닌가?
오늘 왜 이렇게 별로죠, 얼굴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나만 마음에 들어?
어, 이거 귀여운데?
이거 1번.
1번.
이거 2번?
이것도 귀엽다. 이거 2번?
응.
좋아.
이거 3번 그리고 걔가 비싸다?
아, 한 장씩 다 앞에 있다. 어, 괜찮다. 이거 귀여운데 아쉽다.
어, 그러고 이거 딱 이렇게 4명 이렇게 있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좋아.
선생님, 이거 하면 전시장 가려질 것 같은데?
뭘로 할 거야? 그러게? 아, 안 돼! 다른 걸로 하자.
이거 근데 이쁜데.
아, 근데 이거 다 가려지는데?
그니까.
어, 이것도 예쁜데?
야, 이거 이쁜데? 깔끔하고, 어.
화이트긴 한데 소정이 아까 블랙으로 뽑았으니까.
어, 이거 괜찮다.
괜찮아?
이거?
이대로 할까?
교환하실래요?
야, 술 안 시키냐?
술 이제 시켜야지.
뭐 먹을 거야?
잠시만, 뭐 먹을 거야? 처음처럼?
참이슬이지.
진짜 마시는 거야?
짠. 마셔, 마시자. 건너편에 소장이 있어요?
야, 이거 편집.
띵동이 없네.
나 띵동 없는 식당 안 좋아해.
소심하구나.
내가 주문을 못 하거든.
나도야.
짠!
우리 먹는 페이스가 빠르네.
빨라.
나도 근데 빨라.
나도, 나는
난 빈잔을 못 봐.
주위 사람들에 따라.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우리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오가냐.
호박고구마요.
네가 따라준다 봐.
응. 내가 따라주려고 그랬는데 저 새끼 혼자 따라주고 있네. 야, 너 먼저 따랐으니까 더 따라줄게. 표면 장력 알지?
뛰는 거예요?
이거 내가 말아줄게.
아우서 씨, 짜증났어.
돼지.
P. Peace.
토끼. 돼지. <laughs> 아니, 너가 돼지라며.
네? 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야, 너 영상 찍고 있으니까 말 그렇게 하는 거지.
너 영상, 야, 카메라 내려봐. 카메라 내리라고. 카메라 내려봐.
들어가는 거야. 그 남자애가. 그랬더니 뭐 알. 반응이 진짜 열받아.
아, 상큼.
앙큼 상큼이네. 미치겠다 진짜.
이게 너무 무서워, 이거.
Bang bang into the room,
<laughs> 야, 너 눈 보이냐?
bang bang all over you.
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와, 저작권 안 걸리고 좋다.
따따따따따따. 하고 먹는 거였어?
짠.
야, 다시.
짠.
진상 연애.
허허 파파파. 맛있어.
김말이.
더 맛있다.
말이 없냐?
처먹느라 바빠가지고. 너 냄새나. 본드 냄새. 내가 냄새나? 그럼 써니텐에 마시면 써니 냄새가 나나? <laughs>